23,000원 배송비 포함해서 지금 조종기 하나도 안 만지는데도 hovering이 이 정도로 잘 돼요. 꽤 괜찮죠? 카메라도 지금 들어가 있고 요즘 드론 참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오늘은 저렴하지만 만듦새와 디자인이 독특한 toy 드론을 찾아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모델명은 XD1이라는 드론인데 unboxing을 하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구성입니다. 가방, 조종기, 그리고 드론 본체, 여분의 프로펠러하고 충전기, 그리고 배터리, 설명서가 있습니다. 모델명은 XD1, 가격은 4K, one 배터리 기준으로 19불 정도 해요. 23,000원 정도가 됩니다. 배송료 포함이고요. 디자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정면이고 왼쪽 측면, 뒤에서 봤을 때, 오른쪽 측면, 위에서 봤을 때, 아래에서 봤을 때의 모습입니다. 재밌는 건 이쪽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가격이 배송료 포함해서 23,000원 밖에 안 되는데 이런 바디 자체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가로 세로 높이가 120, 120, 70mm 정도가 됩니다. 무게는 60g으로 굉장히 가벼워요. 이미지 전송거리는 100m. 배터리는 뒤쪽을 잡고 열어주면 되는데 3.7V 600mAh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스펙상 비행시간은 12분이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 비행시간은 한 5분에서 10분 내외라고 보시면 되고요. 모터는 아쉽게 brushless 모터면 좋겠는데 일반 716 DC 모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2만원짜리 드론이라서 큰 기대는 하지 않고요. 카메라 보면 옵션에 4K, 6K, 8K 정도라고 써 있기는 하는데 안에 들어가는 이미지 센서가 작기 때문에 의미가 사실 없습니다. 이 카메라 각도는 수동으로 15도 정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못 보던 디자인으로 사실 나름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이뻐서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재미로 실내에서 조종 연습을 하거나 반려드론으로 삼고 싶으신 분들은 하나 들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조종거리는 100m라고 나와 있지만 무게가 가볍고 GPS가 없어서 바람이 불 때 야외 비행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기압 센서하고 하단에 광학 센서가 있어서 hovering 자체는 잘 되지만 바람이 세면 견딜 수가 없습니다. 바인딩 하는 방법을 한번 먼저 보여드리면서 화질도 보여드릴게요. 전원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런 식으로 열어서 눌러줘요. 그러면 깜빡이던 게 지금 멈추게 되거든요. 그 상태에서 바인딩을 해주고, 이 버튼을 설명드리면 headless 모드, 얘는 착륙 버튼, 이륙 버튼, 그리고 얘는 calibration 버튼입니다. 그리고 이 버튼을 길게 누르게 되면 스탑 버튼이 되는 거고요. 얘는 trimming 버튼, 드론이 왼쪽으로 간다 그러면 얘를 눌러주면 이렇게 잡히고요. 얘가 자꾸 뒤로 온다 그러면 앞으로 반대키를 켜주면 됩니다. 상승, 하강, 왼쪽 제자리로 회전, 오른쪽 회전, 앞, 뒤, 평으로 좌우로 전진을 하게 됩니다. 얘 누르고 왼쪽으로 이렇게 키를 쳐주면 360도 턴이 되고요. 스피드 버튼이에요. 와이파이를 잡아주셔야 되는데 여기 플로우 69라는 게 뜨거든요. 그러면 얘를 잡아서 그러면 잡혔습니다. UAV라는 앱을 설정을 시키면 2만원대 드론 치고는 화질도 4K라고 하는데 실제 4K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래도 봐줄만 합니다. 보통 1080p 정도, 720p보다는 좀 좋은 것 같고 1080p 정도 되는 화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설정에 들어가시면 모드 1, 2 전부 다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언어도 중국어, 영어, 그리고 Deutsch, 프랑스, 그리고 이태리, Español, 일본어, 한국어, 그리고 시작 버튼 눌러주고, 이제 이거는 사진 버튼이고요. 그리고 얘는 동영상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빨갛게 들어갑니다. 세로 모드, 가로 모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2만원짜리 드론 치고는 나름 비행성도 괜찮았고요. 카메라 화질도 이 정도면은 손재주 좋으신 분들은 CCTV로 사용을 하셔도 될 정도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총평을 해주면요, 360도 턴은 왼쪽 버튼을 누르고 조종 스틱을 원하는 방향으로 밀어주게 되면 360도 턴을 하게 되는데, 이 턴 자체 하단으로 내려가는 게 너무 커서 바닥을 한번 찍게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이 드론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아파트에서 360도 턴을 할 경우에는 시동이 꺼지는 경우도 발생이 되게 됩니다.
비행 성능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최근 출시하는 toy 드론 수준의 hovering을 보여주고 있고요. 디자인이 괜찮아서 하나 정도 가지고 있어도 나쁘지 않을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무게는 60g이라서 면허 필요 없고요. 반려드론으로 하나 집에다가 들여놓으셔도 괜찮을 그런 저렴한 드론입니다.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댓글 주시고요. 구독자 10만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10만 구독자 이벤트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제가 제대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